누구나 골프를 즐길 수 있는 나라. 지금껏 골프존이 열어왔습니다. 이제 골프존에 또 하나의 특별한 문이 열립니다. 상급자를 위해 탄생한 골프존 비전. 상급자의 특별한 즐거움이 시작됩니다. 필드도 스크린 골프도 이용 횟수가 많은 상급자들. 이제 그들을 만족시켜야 합니다. 대한민국 10% low handicapper를 위하여. 골프존 비전은 3년에 걸쳐 120명의 골프존 개발자들과 함께 US 여자 오픈 우승자 유소연 프로를 비롯해 김혜윤, 안신애 프로 등 총 21명의 탑 프로들이 개발에 직접 참여했습니다.
전에는 제가 드로우 볼을 쳤거든요. 근데 지금은 페이드 볼을 치고 있어요. 그럼 어디 제 구질이 그대로 표현이 되는지 한번 쳐볼게요. 와, 진짜 멋있게 페이드가 났네요. 정말 제 구질 그대로 표현된 것 같아요.
골프존 비전은 스윙 플레이트 바닥에 있던 센서를 천정으로 올렸고 최첨단 고속 카메라 센서인 두 개의 비전 센서가 클럽과 공을 각각 측정하여 드로우와 페이드 등 9가지 구질을 정확히 표현함으로써 low handicapper의 기술샷까지 구현할 수 있습니다.
제가 숏 게임이 괜찮은 편인데 특히 20, 30야드 짧은 어프로치가 가장 자신 있어요. 그럼 러프에서 그린에 세우는 어프로치 한번 해볼까요? 와, 실감 나는데요?
골프존 비전은 러프와 벙커 매트를 추가해 실제 필드 라운딩과 가까워졌고 뒷땅 매트를 더해 실제 느낌을 살렸습니다.
제가 퍼팅은 좀 하는데 어디 15m 퍼팅 한번 해볼까요? 제가 직접 해보니까 공을 아무데나 놓아도 되고 정말 편해졌어요.
기존 플레이트에 비해 20% 넓어진 비전 플레이트는 매트 어느 곳에서든 샷이 가능해 훨씬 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상급자에게 맞는 클럽이 있습니다. 상급자만이 할 수 있는 멋진 샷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급자를 위한 골프존이 있어야 합니다. 상급자의 골프존, 골프존 비전.